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앱토스 코인입니다. 시가총액이 6조대예요. 6조. 지금 현재 가격 15,050원인데 이런 거 잊으세요. <laughs> 이런 거 그냥 잊으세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잊으세요. 일단 이런 건 잊을게요. 자, 잊고 시작을 해보면 어때요? 어쨌든 간에 올라가지고 어때요? 그거 회복했잖아요. 3만원대까지 회복했었잖아요. 그러다 어쨌든 또 녹아내렸는데 이 계단식 하락을 생각해보시면 어떨까요? 자, 어쨌든 간에 이 코인 시장 자체도 지금 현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대체적으로 코인 시장의 이 반감기와 함께 맞물려서요, 급락이 쭉쭉쭉쭉 왔었습니다. 일반적인 알트코인들도. 그랬다가 지금 이제 회복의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쵸? 이제 슬슬 매수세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앱토스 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마이크로소프트, SK텔레콤, 뭐 브레반 하워드라고 헤지펀드예요. 뭐 어쨌든 보스턴 컨설팅 그룹 이런 큰 회사들하고 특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하고는 또 최근이고요. 굉장히 지금 파트너십을 막 체결하고 있어요. 구글 클라우드하고도 체결했고요. 굉장히 호재가 많습니다. 어쨌든 구글의 리소스를 활용해서 웹3 게임 툴하고 인공지능 AI 뭐 이런 쪽으로도 지금 진출하고 막 커지고 있어요. 대홍기획이라고 한국의 되게 큰 광고회사, 롯데계열의 광고회사, 여기하고도 웹3 분야에서 협력한다고 이슈가 떴고요. 그렇죠. 굉장히 앱토스 코인 같은 경우 어때요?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는 겁니다. 일단 중요한 게 일단 급등의 펌핑 이전에도 먹을거리가 어쨌든 이 상하의 파동 안에서 먹거리가 없지 않았습니다. 먹거리가 없지 않았던 코인인데, 자, 3만원대를 갔다가 3만원 근처까지 갔다가 또 갔다가, 자, 한번 급하게 갔다가 한번 순차적으로 계단식으로 갔다가 다시금 내려왔고, 이제 반등이 이번 주에 참 많은 알트코인들이 기분 좋게 반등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자, 신중하게 타점을 또 잡아봐야겠죠. 차트 분석하고 이슈를 파악하고, 그쵸? 앱토스 코인 관련해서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세요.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무료예요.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언제든 같이 보내주세요. 열심히 신중하게 타점을 잡아볼게요. 앱토스 진짜 파트너십 빵빵합니다. 빵빵해요. 지금 회복의 에너지가 아주 큽니다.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요. 어쨌든 저희 소통방 초대가 가능한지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좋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무료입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하고 있고요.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너무 많은 회원분들이 계시고 너무 많은 정보하고 수익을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신 거 그대로 제가 캡처한 겁니다. FT 75%, 텔러 130%, 오브스, 플렉스시아, 플로우 30%대, 리플, 페페, 솔라, 웨이브, 토르체인, 샌드박스 20%대, 이거보다 좀 더 낮게 수익을 보신 분도 계시고요. 어쨌든 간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요즘 어떤 종목이 유행인지 이런 거 다 발빠르게 정보 캐치해서 저희가 타점 잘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